물꼬 일. 가난의 탈출. 조선형. 이십 세기 어느 날 한 여학생이 장기 결석을 했다. 빈농에 가난 대물림이 싫어 도시로 나선 길. 나만 모르고 애태워 했는데 안양으로 부천으로 구로공단으로 가선 오랜만에 소식을 전해온 그 아인. 고향에 보내고 남은 월급은 적금 통장에 넣는 재미가 공부보다 더 좋았을까? 학교마저 중단해야 했던 가여웠던 시절에 온 나라가 가난의 대물림을 떨쳐버리자며 근면, 자립, 자조로 땀 흘린 부지의 세월, 반 출석부에 이름만 걸친 그 아인, 일찍부터 삶의 물꼬 트는 법을 알았네. 중년의 윤기 나는 아이 엄마로 다시 볼 수 있음에 기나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며 거뜬히 세월을 이긴 그런 널 모든 이의 표상이라 불러도 좋은가.